안녕하세요. 갤럭시 하이드로 방탄 포밍 보호 필름 부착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릴게요. 갤럭시 전기종은 부착 방법이 같습니다. 강화유리 설치 도구에서 알콜솜 와이퍼로 먼저 액정 화면을 깨끗이 닦아내주세요. 동봉되어 있는 융으로 액정에 남아있는 이물질들을 깨끗이 제거해줍니다. 먼지 제거 스티커로 액정 위에 남아있는 먼지들을 깨끗이 제거해주세요. 액정 보호 필름을 꺼내주신 뒤 뒷면 중앙에 위치한 얇은 필름을 먼저 제거해줍니다. 부착 시 위치 고정을 해주는 접착면으로 액정에 바로 붙는 것은 아니시오니 위치를 먼저 정중앙에 위치한 후 접착면을 고정시켜주세요. 몇 번 떼셨다 부착하셔도 괜찮으십니다. 뒷면의 3분의 1 정도 필름에 분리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정중앙에 위치시켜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중간 접착면에 기포가 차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떼어내실 거라서 중앙 접착면을 몇 번 떼었다가 부착하셔도 괜찮습니다. 밀대를 이용해 중앙에 위치한 고정 접착면을 눌러서 고정시켜줍니다. 필름 하단 부위를 들어 올리시고 후면 필름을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하단의 후면부에 보시면 3분의 1 정도 작은 면적의 후면 필름을 먼저 제거해 주세요. 일부 다른 기종에서는 후면부에 분리된 필름이 전면 카메라 쪽에 있을 수 있습니다. 밀대에 붙어있는 융 부분을 이용해 힘을 너무 세게 주어 밀어주진 말아주세요. 추후 자국이 남을 수 있습니다. 일부 기종 중에는 분리된 3분의 1 정도의 필름이 전면 카메라 쪽으로 되어 있으십니다. 전면 카메라 부위 쪽 후면 필름을 제거해 주신 뒤 밀대를 이용해 전면 카메라 쪽을 밀어서 부착해주세요. 부착되어 있지 않은 반대편 후면 필름을 액정에 손이 닿아 이물질이 묻지 않도록 들어 올려주세요. 중간에 위치 고정 부착면이 떨어지도록 위로 들어 올려주십니다. 이제 다른 부분을 접착하기 위하여 후면 필름을 제거해주세요. 전부 다 제거하진 마시고 액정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붙잡아주세요. 밀대를 이용해 하단 부위에 접착된 부위를 살짝 떼신 후 흐름이 중간에 끊기지 않도록 밀어주셔야 합니다. 부착 후 중간에 선처럼 생기시는 이유는 흐름이 중간에 끊기거나 분리되어 있는 부분을 한번 들지 않고 바로 부착하면 생기시는 현상으로 제품 불량은 아니시오니 꼭 참고해주세요. 중간에 큰 기포가 생기셨다면 밀대를 이용해서 최대한 기포를 제거해주세요. 작은 기포들은 시간이 지나시면서 자연스럽게 사라질 수 있으시오니 너무 무리해서 제거해주진 말아주세요. 액정 표면에 밀대 자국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엣지 부분이 있다면 손으로 누르시면서 밀착시켜주세요.
엣지 부분은 들떠 보일 수 있으나 밀착이 잘 되게 중간부터 바깥쪽으로 손을 이용해 쭉쭉 밀어주세요. 잘 밀착이 되게 밀어주셨다면 전면 필름을 떼시면 부착이 잘 되어 있으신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필름 떼시기 전에는 밀착이 안 된 것처럼 전면 필름이 분리되어 보일 수 있으나 이는 정상입니다. 전면 보호 필름을 제거해주세요. 기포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손톱으로 누르시거나 세게 누르진 말아주세요. 소재의 특성상 자국이 남을 수가 있으시오니 작은 기포들은 시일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사라지십니다. 너무 큰 기포는 제거가 안 될 수 있으니 보기 싫으시다면 새 걸로 다시 부착해주세요. 부착 후 큰 케이스 등을 끼우셔서 케이스로 인한 들뜸이 생기셨다면 상세 설명 하단이나 부착 방법 영상 중에 테두리가 들떴을 때 해결 방법 영상을 참고해주셔서 해결해주세요. 기존에 등록된 지문은 인식을 못할 수 있으오니 꼭 기존의 지문은 모두 삭제해주시고 필름 부착 후 새롭게 지문 인식을 등록시켜주세요. 4개 같은 손가락으로 모두 등록해주셔야 지문 인식이 더욱 원활하게 잘 되실 수 있습니다. 꼭 참고해주셔서 부착해주세요. 감사합니다.